나루드는 엄청난 힘을 지닌 고대의 생명체야. 그가 연구실 깊은 곳에서 당신을 기다린다. 둘 중 하나는 죽을 거야. 반드시 그 자식을 죽이고 돌아오라고.
저그가
나루드는 이 탈다림 신도들을 따로 준비해두고 있었어. 자신의 최정예 부대로 말이야. 최후의 결전이 다가오는군. 아깝군. 이 울트라리스크 살아있었으면 유용하게 썼을 텐데.
생물체 스투코프 이해하지 못함. 죽었는지 살았는지는 상관없음. 정수만이 중요함. 울트라리스크 재구성 완료. 군단 진화의 궁극적 표상.
군락지를 펼칠 장소가 필요해. 그래야 나루드를 상대할 수 있어. 이 광신도들을 제거해라.
형제들이여, 공격하라! 이 괴물들을 모두 없애라!
나루드는 왜 젤나가 사원 위에 연구실을 지었을까?
넌 젤나가에 대해 아무것도 모른다.
나루드가 당신 쪽으로 붕괴장을 발사했어. 저기에 닿으면 즉사야. 이 사원들이 나루드의 힘을 증폭시키고 있어.
스투코프, 사원으로 가서 모조리 파괴해!
언제 그 말 나오나 했네.
첫 번째 사원이 여기에 있었어. 자, 가서 파괴하자.
서둘러! 붕괴작이 점점 내 쪽으로 오고 있어.
자, 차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격식 차릴 거 없어. 편하게 말하라. 그래, 알았다. 좋아. 자, 서둘러.
저 못된 녀석들이 아군 병력을 공격합니다.
훌륭한 결정이야. 이 사원의 사이오닉 에너지를 집중시키고 있어. 시간이 좀 걸릴 거야.
감히 신의 성소를 더럽히다니! 너희를 쓰러뜨려주마!
에너지를 집중하면서도 내 능력은 계속 전투에 사용할 수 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긴장 풀지 마. 혼종이 접근한다. 잘 들린다. 차릴 거 없어. 자, 서둘러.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형제들이여, 목숨을 걸고 사원을 지켜라!
이 프로토스를 제거해. 어서! 혼종이 오고 있어.
적이 아군 병력을 박살내고 있습니다. 으아, 나쁜 녀석들이 자꾸 우리를 공격해요. 으아, 나쁜 녀석들이 자꾸 우리를 공격해요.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파괴하고 있어요.
네 번째 사원도 처리했어. 하나 남았다. 이건 불가능해.
너의 힘이 빠져나가는 게 느껴진다.
공격합니다.
수정이 모두 산산조각 났어. 수정의 힘은 이제 군단이 가져간다.
아, 예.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승리는 따라온다, 자유.
적이 아군 병력을 박살내고 있습니다. 나쁜 녀석들이 우리 일벌레를 짓밟고 있네요.
사원을 지켜라! 이 괴물들을 쓸어버려라!
혼종 여러 마리가 오고 있다. 이번이 마지막 전투다.
프로토스가 모선을 보냈습니다.
적이 아군 병력을 박살내고 있습니다.
지원군을 보내라, 당장.
으아, 나쁜 녀석들이 자꾸 우리를 공격해요. 저 못된 녀석들이 아군 병력을 공격합니다.
안 돼. 이럴 순 없어.
너의 사원은 사라졌다.
헤네스, 붕괴장이 나루드를 약화시켰어. 놈은 이제 무방비 상태야.
그렇다 해도 나루드는 이제껏 내가 만난 상대 중 가장 강력한 존재야.
어떻게 할 생각이지?
죽여야지.